안녕하십니까? 요한복음 서른여섯 번째 시간, 사랑과 사명이 뚜렷한 인생, 사랑과 사명이 뚜렷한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요한복음 사 장 오 절부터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으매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요한은 당시에 잘 알려지지 않은 수가라는 지역에 대해서 구체적인 정보를 먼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곳은 야곱이 세겜의 추장 하몰의 아들들로부터 은 일백 개를 주고 산 세겜 땅과 가까운 곳으로 예루살렘 북쪽 약 오십오 킬로미터 지점, 즉 에발산과 그리심산 근방에 위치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창세기 사십팔 장에서 세겜 땅을 요셉에게 주었으며 훗날 요셉의 뼈가 이곳에 묻히게 되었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예수께서 반드시 그 사마리아를 통과하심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의 인생은 반드시 사마리아 땅을 지나가야만 했으며 수가 땅을 지나가야만 했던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가기 싫으니까 안 가고 가고 싶으니까 가시는 그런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예수의 인생은 반드시 가야만 하는 인생, 사명이 뚜렷하며 목적이 뚜렷한 인생을 사셨던 것입니다. 지난 시간 말씀드린 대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땅을 지나가는 것조차 싫어했습니다. 그러나 그분 예수님은 그 땅을 지나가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좋고 싫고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이 그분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분은 사마리아 땅을 지나가야만 했고 그분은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던 그런 인생을 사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사마리아 땅을 지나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이 땅에 성육신하신 이유는 오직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는 사랑이 뚜렷한 인생이었고 사명이 뚜렷한 인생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여야 합니다. 사랑이 뚜렷하고 사명이 뚜렷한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수가성을 방문하신 예수님을 통해 사랑과 사명이 뚜렷한 인생은 어떤 인생인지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다림과 고난은 사랑의 필수 요건입니다. 육 절입니다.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수가는 세겜과 매우 가까우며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를 통과하여 갈릴리로 가는 길가에 위치한 조그마한 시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시골 마을에 조금 떨어진 곳에 야곱의 우물이 있었고 예수님은 그곳에서 그의 목적에 따라 한 여인을 기다린 이야기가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그때의 시간은 제육 시쯤이었고 지금의 시간으로 계산하면 정오쯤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마도 본문에 등장하는 사마리아 여인은 다른 사람들이 물을 길러오는 저녁 시간을 피해서 누구도 오지 않는 정오의 시간에 물을 길러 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의도치 않게 예수님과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그 여인에게는 우연이었지만 예수님께는 기다림이었습니다. 때때로 사랑의 목적을 가진 자는 기다림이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그 여인을 기다린 그 시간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시간이 아니었고 어쩌면 예수님께도 그 시간은 결코 쉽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시간, 그 장소에서 그 여인을 기다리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룩한 목적을 위해서는 때때로 우리의 편리와 안락함을 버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나 자신의 편리함과 안락함을 버릴 때 거룩한 목적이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를 구원하기를 원하고 사랑하기를 원한다면 그에 맞는 희생을 치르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요즘 전도가 잘 되지 않는다, 영혼 구원이 잘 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어쩌면 현대의 생활이 안락해지고 편안해지면서 사람들이 자신을 희생하고 자신을 어려운 곳에 더 이상 두기를 싫어하기 때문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거룩한 것은 결코 쉽게 열매 맺지 않습니다. 오늘 거룩한 목적을 향해 가는 성도라면 그 목적을 위해 나의 안락함과 편안함을 버리는 희생이 있어야 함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사랑과 사명은 선입견을 깨뜨립니다. 칠 절입니다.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유대인들의 구원 율법인 미시나에 따르면 사마리아인들을 유대인들은 매우 부정하게 취급합니다. 신학자 요아킴 예레미야스는 성전이 파괴되기 전 수십 년 동안 사마리아 여인들이 부정한 자일 뿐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라도 부정하게 만드는 자로 간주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사마리아인들 중에서도 여인들은 더 부정한 자로 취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지금 등장하는 사마리아 여인은 부정한 사마리아 여인들 중에서도 가장 부정한 여인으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이 여인과 만나 대화하는 것은 부정한 것과는 전혀 접촉하지 않는 유대인들의 전통과 선입견을 깨뜨리고 계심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초대교회 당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문제가 사도행전에서 발생되었을 때 요한은 이 사건을 통해 이방인 선교에 대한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얼마 전 예수님과 대화했던 바리새파 율법학자였던 니고데모는 율법에 대해 형식적이고 문자적인 해석만을 일삼고 있는 전통 유대인들을 대표하는 자였다면, 지금 예수와 함께 대화하는 이 여인은 그 정통 유대인들에게 정죄당하고 멸시당하는 전혀 반대 계층을 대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는 사랑과 사명을 위한 경계가 없었으며 어떤 영혼에 대해서도 선입견을 가지지 않으셨습니다. 어쩌면 지금 교회는 우리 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선입견과 성경에 없는 원칙, 그리고 나의 생각들이 덧입혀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선입견과 생각들이 영혼들이 교회로 들어오는 것을 막고 이미 들어온 영혼들을 교회로부터 멀리하는 일로 이끌고 있지는 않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랑과 사명을 먼저 생각하고 먼저 다가가기를 주저하지 않으셨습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거룩한 일에는 어떤 것도 장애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설사 그것이 내가 철저히 믿고 있고 이제까지 내가 살아온 삶의 원칙일지라도 그 일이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적합하지 못하다면 예수님과 같이 벗어버리는 결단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먼저 손 내미는 것이 사랑입니다. 예수께서는 여인에게 먼저 손을 내미셨습니다. 사랑은 먼저 손 내미는 것입니다. 진정한 용기는 잘못을 지적하는 용기가 아니라 먼저 사랑하는 용기이며 먼저 손 내미는 용기이며 먼저 용서하고 먼저 받아들이고 먼저 위로하는 용기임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사랑은 어떤 용기였는지 기억하며 사랑의 용기를 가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인생을 살아갈 때 예수님과 같이 사랑과 사명이 뚜렷해지는지 예수님의 모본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영혼을 향한 기다림이 있어야 합니다. 사랑과 사명은 선입견을 먼저 깨트리는 것입니다. 먼저 손 내미는 것이 사랑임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후반기 새생명 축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회와 개인의 성령 임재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구도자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학생, 청년, 어린이를 위해 간절히 기도 부탁드립니다. 새벽기도와 영벗티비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사랑과 사명이 뚜렷한 인생 되기를 위해 간절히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